CEO Report 8월 2주차. 안녕하세요. 웰스기업연구소 이수민 연구원입니다. 한여름 더위의 끝, 가을이 시작되는 입추가 어느덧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제는 계절이 좀 시원해져야 할 텐데요. 지난 8월 5일에 있었던 고용노동부의 2022년 최저임금 고시는 무더운 더위를 이어가고 있는 듯한 답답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2년 최저임금이 경총의 문제 제기에도 불구하고 2021년 대비 5.1% 인상이 된 시간당 9,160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주 40시간 기준으로 월 209시간 근로를 가정했을 때 월 최저임금은 191만 4,400원이란 이야기입니다. 지난 2016년 대한민국의 최저임금은요, 시간당 6,030원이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최저임금은 무려 3,130원이 오른 9,160원이 되었으며 비율로 환산하면 5년 사이에 50% 이상 최저임금이 인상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이 종업원 1인당 생산성 향상과 직결되어 있다고 한다면 최저임금이 향상되어도 별 문제가 없겠지만 사실 최저임금의 적정성 여부는 기업의 생산성 문제와는 조금 다른 최저생계비와 관련된 개념입니다. 따라서 최저임금이 많이 오른다고 해서 기업의 생산성 향상과는 전혀 관련이 없고 오히려 인건비만 상승되는 개념인데요. 상품 및 서비스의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대기업이라면 최저임금 등의 인건비 상승분만큼 재화의 가격을 상승시켜서 수익을 보존할 수가 있겠지만 대기업에 납품을 하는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러기가 힘들겠죠. 특히 외부 차입 비율이 높아서 이자 부담이 큰 중소기업일수록 최저임금 상승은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코로나19와 맞물려서 매출이 감소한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순이익 자체가 감소할 수밖에 없는 정말로 최악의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고용을 유지해야 하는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고정비용의 증가로 인해서 경영위기로 직결될 수밖에 없는데요. 대표님들께서는 이제는 우리 기업의 근로자들의 생산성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즉, 구조조정 또는 스마트 팩토리와 같은 자동화 시설에 대해서 대표님들께서는 진지하게 검토해 보셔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최저임금에 대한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하셔야 합니다. 일단 최저임금에 산입되는 임금은 근로기준법상 임금으로 매월 1회 이상 정기적으로 지급하는 임금을 말합니다. 최저임금에서 제외되는 금액은 화면에 나오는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저임금에서 제외되는 임금은 화면에 나오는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통화 이외의 것으로 지급하는 임금, 소정 근로시간 또는 소정의 근로일에 대하여 지급하는 임금 외의 임금, 연장근로 또는 휴일근로에 대한 임금 및 연장, 야간 또는 휴일근로에 대한 가산임금, 연차 유급휴가 미사용 수당, 그 밖에 이에 준하는 것으로 인정되는 임금. 기역, 매월 지급하는 상여금의 15% 이내, 니은, 식비, 숙박비, 교통비 등 근로자의 생활보조 또는 복리후생을 위한 성질의 임금의 3% 이내. 위 금액에 초과하는 부분은 최저임금 산입, 이후 4년에 걸쳐 최저임금에 미산입되는 비율을 단계적으로 축소. 지난 7월 26일 기획재정부에서는 2021년 세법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개정 내용들에 대해서 웰스기업연구소 정우일 소장님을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웰스기업연구소 정우일 소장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2021년 세법 개정안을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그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이 알았으면 좋을 내용들 위주로 구성을 좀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중소기업 결손금 소급공제 허용기간이 당초 1년에서 2년으로 늘었다는 좋은 소식입니다. 아무래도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사실 작년에도 결손이 날 수 있잖아요. 그럼 환급받을 게 없었는데 이게 2년으로 기간이 늘어나면서 아무래도 코로나가 이제 2020년부터 대한민국을 강타했기 때문에 19년 것까지 일시적으로 허용을 해주게 세법 개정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결손이 심한 우리 대표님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아닐 수밖에 없는데요. 이 점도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보통 우리가 R&D 비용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해주고 시설 투자 등의 투자 시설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더 연장이 돼서 R&D나 시설 투자에 대한 세액공제는 예전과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국가전략기술업종이라는 개념이 생기면서 반도체, 배터리, 백신 이 관련된 업종을 영위하시는 중소기업 대표님들은 R&D 투자에 대해서 최대 50%까지, 그 다음에 시설 투자에 대해서 최대 16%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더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시설이 아니라고, 이 업종이 아니라고 에이 뭐 우리랑 상관없어라고 대표님들도 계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중소기업은 25%, 그 다음에 시설 투자에 대해서는 10% 세액공제를 적용해주는 이런 큰 절세 포인트니까 우리가 올해 난 이익에 대해서 그리고 계속 지속적으로 R&D나 시설 투자를 한다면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부분 꼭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통합투자세액공제 대상에 중소중견기업에 취득한 특허권 같은 자산들이 추가가 됐습니다. 통상적으로 투자 시설을 우리가 투자한다는 것, 투자 시설에 우리가 투자한다는 건 유형자산에 한정되어 있는데 중소중견기업에 한해서 우리가 특허권을 취득하는, 무형자산이 특허권을 취득하는 것도 유형자산을 취득하는 것으로 동일하게 봐서 세액공제를 적용해 주는 걸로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방식으로 세법 개정안이 담겨져 있습니다. 특히 이 수요, 그러니까 우리가 특허권을 취득하는 기업도 혜택이 있지만 특허권을 대여해 주거나 이전해 주는 기업도 역시 혜택이 있으니까 특허권에 대한 거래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이걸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라면 충분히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세 가지 내용은 꼭 숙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월 결수 공제 기간이 2년으로 확대됐다는 거, 그 다음에 국가전략기술 업종에 대해서는 최대 50%, 시설 투자에 대해서는 최대 16%까지 세액공제가 적용되고, 그 다음에 특허권을 거래하는 거에 대해서도 세제 혜택이 있다는 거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단 여기서 주의하실 내용은 특허권 같은 걸 거래를 할 때 특수관계자 간의 거래는 공제해 주지 않습니다. 이 점만 꼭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웰스기업연구소 정월 소장과 함께하는 2021년 세법 개정안, 이번 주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번 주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기업의 매출에 맞게 근로자를 고용하고 있는지, 우리 기업과 동종 업계에서 1인당 종업원의 생산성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컨설팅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웰스기업연구소에 연락을 주십시오. 최적의 맞춤형 컨설팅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은 저희가 컨텐츠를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